오늘 우리는 사사기 6장에 등장하는 이 기드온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의 연약함을 사용하셔서 일하시는지에 대해서 짧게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미디안의 압제 아래 7년 동안 지금 큰 고통 가운데 있을 때입니다. 사사기 6장 앞부분 1절부터 6절 말씀에 보면 이 미디안과 아말렉 사람들이 추수 때만 되면요, 이제 곡식을 거둘 때만 되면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을에 쳐들어가서 모든 수확물들을 다 가져가 버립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7년 동안 계속해서 그렇게 괴롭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미디안 사람들을 피해서 멀리 산속 동굴에 들어가 살고 웅덩이를 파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얼마나 비참한 상황 아닙니까? 이 굉장히 초라한 그런 삶을 살고 있는 그런 때예요. 그러니까 7년 동안이나 이 계속된 이 억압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은 심히 궁핍한 가운데 하나님께 이제 부르짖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찾으셨습니다. 바로 기드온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사사로 부름을 받았으니까 이 기드온이 정말 이 대단한 사람이겠다라고 얼핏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전혀 그렇지 않죠. 기드온은 대단한 사람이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인 사람입니다. 기드온이 이 밀을 타작하는데요. 이 타작한다는 것은 이삭에서 나다를 분리해내는 작업이잖아요. 이제 이 타작을 원래는 타작 마당에서 높은 곳에 올라가서 통풍도 잘 되고 바람이 잘 부는 곳에서 타작을 하는 것이 정상인데 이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들에게 들켜서 또 이것마저 빼앗길까 봐 어떻게 합니까? 포도주 틀에서, 이 포도주 틀은 밑에 아래층에 있는 좁은 공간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불편하고 효율성도 굉장히 떨어져요. 그런데도 위에 올라가서 타작 마당에서 타작하는 게 아니라 포도주 틀에 숨어서 이렇게 타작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요. 이것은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의 처참한 현실이었고 기드온의 개인적인 두려움이기도 했습니다. 이런 거를 보면 우리가 기드온을 쫄보라고 보기는 좀 어려울 수 있지만 어쨌든 기드온은 굉장히 소심한 사람이었고 또 두려움이 많은 사람이었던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서 말하죠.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여러분, 이 말도 참 별로 와닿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두려움 가운데 미디안 사람들로부터 도망 가운데 있는 도망자 신세인 이 기드온을 향해서 이 큰 용사라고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얼핏 우리가 이해가 되지 않지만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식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전형적인 방식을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만나게 돼요. 하나님은 우리를 또는 기드온을 현재 있는 모습 그대로, 그러니까 두려움에 떨고 있는 모습 그대로를 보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말씀을 통해 회복되고 새롭게 되는 그 모습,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셔서 능력 있는 모습으로 사용하실 바로 그 모습을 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큰 용사라고 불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 현재의 우리의 모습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보십니다. 우리의 가능성을 보십니다. 멀리 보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신 잠재 능력을 하나님은 다 보시는 겁니다. 그래서 기드온에게 큰 용사라고 이렇게 불러주셨습니다. 사실은 저와 여러분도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 기드온처럼 때로는 너무나 자주 자신감도 잃어버리고 내가 뭘 잘 할 수 있을까? 내가 잘 해낼 수 있을까? 실패에 대한 두려움, 또 거절에 대한 두려움, 이런 마음 때문에 주눅이 들고 위축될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내 스스로 내 약점과 한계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꾸 피하게 되고 멀리하게 되고 미루고 싶고 탓하고 싶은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요. 나는 인간적인 백도 없고 우리 부모님이 재벌도 아니고 내세울 만한 학벌이 있는 것도 아니고 건강도 좋지 않고 말 주변도 없고 마음의 열등감과 상처가 또 많아서 안 된다. 내가 뭘 하겠어? 하는 이런 마음에 위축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런 저와 여러분을 찾아오셔서 우리의 연약함과 한계를 다 아시면서도, 하나님 다 아시잖아요. 우리의 상황을 다 아시면서도 아니요, 그 연약함을 통해서 일하시기 위하여 우리를 찾아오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드온이 놀랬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따집니다. 하나님 한번 대답해 보시라고요. 왜 이런 고난이 우리에게 찾아왔습니까? 왜 미디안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렇게 고생을 해야 됩니까? 하나님 때문이잖아요. 탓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버렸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고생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저는 우리 집안에서도 가장 초라하고 보잘것없는 사람인 거 아시잖아요. 지금 저 놀리시는 겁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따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드온에게 직접 대답을 하지 않으시고 그 대신 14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그러니까 너의 힘으로 구원해라 라는 이 표현을 여러분 한번 주목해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기드온에게 무슨 힘이 있습니까 지금?
아무런 힘도 없어요. 기드온은 뭐 가지고 있는 힘이 없습니다. 오히려 그는 두려워 떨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보낸다라고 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뭡니까? 기드온, 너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셔서 그에게 힘이 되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너에게 힘이 되어 주신다라는 그 말씀을, 그 약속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기드온의 연약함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장 27절에서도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해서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통해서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부족함이나 약함은 하나님께서 일하시는데 장애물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이 더욱 분명히 드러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줄 믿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기드온이요, 이 말씀 앞에 마음이 열린 것 같아요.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어 주신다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이 말씀에 기드온의 마음이 열렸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그 부르심에 순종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으기 시작한 거예요. 32,000명이나 모였습니다. 어마어마한 숫자죠. 근데 문제는 미디안의 연합군은요, 13만 5천 명입니다. 그러니까 이 숫자상으로는 지금도 열세예요. 어떻게 3만 2천 명으로 13만 5천 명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그것도 많다는 겁니다. 너무 많아. 문제는 군대가 너무 적어서 문제가 아니라 너무 많아서 문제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전쟁에서 이기고 나중에 돌아와서 자랑하면서 하나님이 아니라 내 실력으로 내 힘으로 나를 구원했다고 할까봐 그렇게 숫자를 하나님이 이제 줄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군대를 줄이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7장 3절에 보니까 두려워 떠는 자들은 길르앗산을 떠나 돌아가라. 무서운 사람들은 알아서 돌아가라고 하니까 22,000명이 돌아갔습니다. 몇 명이 남았습니까? 10,000명이 남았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백성들이 그래도 많다, 10,000명도 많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또 줄임의 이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물 마시는 방법을 통해서 군사들을 테스트하셨는데, 이 물을 손으로 이렇게 움켜서 이렇게 마시는 사람과 아예 엎드려서 무릎을 꿇고 마시는 사람, 이 두 부류로 갈라졌단 말이죠. 손으로 이렇게 들어서 핥아먹는 사람이 300명이었고 나머지 9,700명은 엎드려서 마셨는데 9,700명은 그냥 돌아가라 하고 300명만 남겨놓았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32,000명에서 딱 300명만 이게 남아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이제 객관적인 전력으로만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미디안 연합군 13만 5천 명 대 300명, 450대 1이에요. 그러니까 한 사람당 450명하고 싸워야 되는 참 말도 되지 않은 이런 상황을 하나님께서 일부러 만드셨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보면 도무지 불가능한 싸움이라고밖에 보이지 않아요. 하나님 왜 그렇게 하셨을까라는 겁니다. 7장 2절 말씀이 분명히 말씀을 하는데요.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승리가 명백히 하나님의 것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32,000명을 말도 안 되는 300명까지 이렇게 줄이신 거예요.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가능하다는 것을 분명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처방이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이렇게 군대를 줄이시는 방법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 첫 번째 기준은 두려운 사람은 돌아가라. 그럼 이거는요, 신명기 20장 8절의 규정에 근거한 것입니다. 전쟁에서 같이 막 싸우고 있는데 옆에서 싸우는 사람이 막 두려워서 벌벌 떨고 막 집에 가고 싶다 그러고 내가 무섭다 그러고 그러면 굉장히 이 사기 진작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무서워 떠는 사람들은 아예 그냥 집에 돌려보내는 것이 오히려 더 낫죠. 그래서 돌아간 사람이 22,000명이었습니다. 이게 두 번째 기준이 굉장히 흥미로운 기준이에요. 물을 마시는 방법을 가지고 이제 구분을 한 겁니다. 어떤 학자들은 이제 손으로 물을 떠서 이렇게 핥아 먹으면 물을 마시는 중에도 주변을 이렇게 경계할 수 있기 때문에 전투 태세를 이미 갖춘 사람이었고, 완전히 엎드려서 이렇게 물을 마시는 사람은 전혀 이 군사로서는 이 기본적인 자세가 안 된 사람이에요. 물을 마시고 있을 때 쳐들어오면 어떡합니까? 그러니까 전혀 이 태세가 준비가 안 된 사람이기 때문에 나머지 9,700명은 돌려보냈다라는 그런 이렇게 분석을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요, 숫자예요. 작은 쪽이 300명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적은 이 숫자를 일부러 택하셨어요. 그러니까 이 숫자만 놓고 보면 인간적으로 보면 굉장히 절망적인 숫자이지만 하나님께는 충분한 숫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사람의 많고 적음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전혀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는 것을 분명하게 증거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구분을 하신 거예요. 여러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내년도 사역을 위해 계속해서 준비하고 또 올해 가을 사역을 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생각할 때에는 우리 부서에 조금만 교사가 더 많았으면, 우리 부서에 조금만 더 스태프과 헬퍼들이 많았으면, 조금만 더 예산이 많았으면, 조금만 더 자원이 많았으면 훨씬 더 좋았을 텐데 하는 그런 생각을 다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물론 숫자도 중요하고 예산도 중요하고 자원도 중요하지만 그것이 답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이 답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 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기드온의 이야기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순종을 하는 것에도 여러 가지 단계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데요. 하나님은 처음부터 기드온을 불러서 당장 미디안과 아말렉과 가서 싸워라 라고 명령하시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먼저 신변 정리를 하게 시키세요. 가장 가까이에 있는 너의 삶을 한번 주변 정리를 해라 라고 하시면서 그의 가정에 있는 바알의 제단을 먼저 헐고 아세라 목상을 찍어라. 그러니까 큰 이 이스라엘의 구원이라는 놀라운 사역을 하기 전에 네 가까이에 있는 너의 가정에 있는 우상들부터 먼저 처리해라. 신변 정리를 먼저 해라. 작은 것부터 한번 실천해봐라. 이렇게 명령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거는 기드온에게도 굉장히 큰 도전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아버지 요아스가 당장 바알의 제단을 가지고 있었고 마을 사람들이 대부분 다 우상 숭배를 하고 있는 그런 동네입니다. 근데 그거를 다 헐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드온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은 해야겠고 또 두려운 마음이 들어서 몰래 밤에 그 일들을 행하기는 합니다. 중요한 것은 어쨌든 그가 행동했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이 첫 번째 단계, 이 신변 정리부터 좀 해라 라는 이 순종으로 인해서 기드온은 더 큰 사명을 준비할 수 있었던 거예요. 나 자신의 일, 가장 가까이에 있는 일, 나의 개인과 가정에서부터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적용하고 순종하며 살아갈 때에, 작은 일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은 더 큰 일도 맡겨주신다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부터 세계 선교, 세계 복음화, 남북 통일 이런 거창한 비전으로 우리의 사역이 이어지지 않습니다. 뭐가 중요합니까? 먼저 가장 가까이에서요. 날마다 나와 얼굴을 부대끼고 살아가는 나의 가족에게 먼저 전도를 하고, 내 이웃에게 먼저 복음을 증거하고, 날마다 마주치는, 내가 얼굴을 마주치는 그 사람에게 호의를 베풀고 친절하게 대할 때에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그 다음에 세계 선교, 남북 통일과 같은 이런 거창한 비전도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기드온은 먼저 수신 재가를 이루었습니다. 우리의 최우선의 사역의 현장은 우리의 가정인 줄 믿습니다. 가정에서부터 먼저 하나님 섬기는 일을 시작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정말 작은 것부터 순종하기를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저 멀리 아프리카 사람들을 여러분 사랑하기 전에 가장 가까이에 있는 여러분의 가족을 사랑해야 하는 거죠. 멀리 있는 저기 섬나라에 있는 영혼들을 사랑하기 전에 가까이에서 신앙생활하고 있는 우리 교회 성도들을 먼저 사랑하라는 겁니다. 함께 신앙생활하고 있는 같은 교회 성도들도 사랑하지 못하고 서로 미워하고 서로 이렇게 시기하고 갈등하면서 어떻게 선교지에 있는 저 영혼들을 사랑한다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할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 작은 것부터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더 큰 사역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당장 오늘 밤에 집에 가셔서 또는 내일 아침에 눈을 뜨셔서 내가 실천하고 순종해야 할 작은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내가 그동안 미루어 왔던 작은 일들이었는데 미루어 왔던 것들, 피하고 싶었던 것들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이 저녁 시간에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2026년 우리 여러 교회 사역을 위해서 내년도 사역 또 중장기적인 저희 명문교회 여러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고 준비하고 있는데요. 당장 우리 2주 전부터 내년도 주일학교 교사를 모집한다는 광고도 나갔고 저희 시니어 아카데미 여러 스텝으로 헬퍼로 섬기시는 많은 분들이 수고하고 계시고 구역장으로 섬겨주시는 분들, 식당 봉사하시는 분들, 주차 봉사하시는 분들, 여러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섬겨주시는 손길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분들이 다 모여서 우리 명문교회를 더욱 아름답게 세워가는 귀한 손길들인데 여전히 작은 순종을 통해 교회를 섬겨주실 손길들이 여전히 필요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우리 모두는 어떤 면에서 기드온처럼 다 연약하고 두렵고 자신이 없고 낙심이 되고 위축이 되는 그런 시간들을 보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놀라운 것은요, 하나님은 바로 그런 우리를 부르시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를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다 아십니다. 우리의 약점도 아십니다. 그러나 그 연약함과 약점 때문에 우리를 포기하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 연약함을 통해서, 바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기를 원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강할 때는요, 우리의 영광이 드러나지만 우리가 한없이 연약해져 있는 바로 그 자리에서는 하나님의 영광만이 드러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시간 또 지난 한 주간을 살아오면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던 모든 연약함과 두려움과 부족함과 낙심과 막막함과 불안함과 이 모든 인생의 짐들까지도 다 하나님께 내어 맡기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 하나님의 음성을 여러분 들으셔야 됩니다. 큰 용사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큰 용사라고 우리를 불러주십니다. 이 약속을 우리가 붙잡고 하나님께서 부르신 바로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바로 그 사명을 하나님과 함께 기쁨으로 감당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포도주 틀에 숨어 몰래 이렇게 숨어 있던 그 비겁한 겁쟁이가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사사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저와 여러분도 지금은 참 연약하고 초라하고 보잘것없고 정말 숨고 싶고 사람들 앞에 내가 뭐 내세울 게 있나 이런 마음에 도망가고 싶은 마음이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일들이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가정에 아름답게 펼쳐질 줄 믿는 것입니다. 바로 그 하나님이 나의 인생 가운데 역사하실 것들을 기대하면서 오늘 우리가 기드온처럼 말씀 앞에 작은 것부터 순종하고 말씀에 반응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